안녕하세요. Essential Writing 박기범 강사입니다. 여러분. 네. <laughs> 저보고 자꾸 박기범 선생님 이러시는 분들이 계신데, 선생은요, 먼저 태어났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저는 강사입니다. <laughs> 제가 영어 가르치지 뭐 여러분들한테 뭐 다른 거 가르칠 게 있어요. 그죠? 자, 박기범 강사입니다. 오늘은 이제 유닛 9번째 넘어왔습니다. 그리고 지난 시간에 ing에 대해서 제가 목에 막 힘줄이 막 생기면서 <laughs> 이걸 굳이 동명사 뭐 할 필요 있냐, 이거 명사적용법이다, 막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laughs> 오늘은 그거를 뒷받침하면서 여러분들이 보다 ing를 정확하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연습하는 시간으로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연습밖에 없어요. 영어라는 거를 막 그냥 문법책 많이 본다고 영어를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자꾸 해봐야죠. 자꾸 해보세요. 자, 첫 번째 예문. 하루에 <laughs> 세 끼 밥을 먹는 건 중요합니다. 그죠? 뭐 다이어트 하신다고 세 끼가 아니라 한 끼만 드시는 분도 계신데 <laughs> 적게 세 끼를 먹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겠죠. 그죠? 갑자기 배가 고프네. 자, 하루에 세 끼 밥 세 번을 먹는 거 참 중요하다. 됐죠? 자, 주어가요, 좀 길어요. 영어는 주어가 길면 좀 싫어한다 그랬죠. 그죠? 그래서 뒤로 보내고, 아, 그거 중요해 이렇게 하실 수도 있지만, 그러나 이제 주어니까 앞에다 한번 넣어서 일단 만들어 볼게요. 하루에 세 끼 밥을 먹는 거, 이게 주어죠. 그죠? 아직까지도 주어 못 찾으신 분 있으면 안 돼요. 중요하다가 주어 아닙니까? 이러시면 곤란해요. 예. <laughs> 국어라도 잘 해야죠. 우리가 <laughs> 양심적으로. <laughs> 예, 자, 하루에, 아, 죄송한데 이게 제가 이렇게 국어라도 잘해야죠 이랬을 때 굉장히 상처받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내가 영어 못하는 건 내가 인정하겠는데 내가 국어까지 못한다고 여기서 내가 타박을 받느냐 이렇게. 예. 그러나 어쩔 수 없습니다. 적어도 우리말에서 주어하고 서술어는 찾아내셔야죠. 그죠? 자, 좀 길지만 주어부터 가볼게요. 하루에 세 끼 밥을 먹는 게 중요하다. 자, 뭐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서술어를 딱 보니까 주어가 중요하다가 서술어죠. 주어는 하루에 세 끼 밥을 먹는 거 다 주어지만 한마디로 뭐가? 하루가 중요한 거예요? 아니면 세 끼 밥이 중요한 거예요? 먹는 게 중요한 거예요? 눈앞에 세 끼 밥이 있어도요, 안 먹으면 안 돼요. 그죠? 일단 먹어야 돼요. 한마디로 먹어야 돼요. 그죠? 먹는 거. 자, 먹다는 eat인데요. 먹는 거로 살짝 바뀌었잖아요. To eat 해도 되고요. 여기서는 우리가 ing니까 eating이라고 한번 해봤어요. 새끼밥을 못 챙겨 먹는 분들한테는 앞으로 먹으라고 이런 말을 할 수 있잖아요. 그럴 때는 to eat 하시면 되고요. 지금 새끼를 꼬박꼬박 잘 챙겨 먹고 있어. 그랬을 때 옆에서 아우 쟤는 돼지야. 하루 세 끼를 다 챙겨 먹어. 이런 얘기 할 때는 Eating으로 하셔야죠. 지금 먹고 있는 거 저거 중요한 거야. 너 타박하지 마. 이렇게 가겠죠. 그때 그때 달라지는 거예요. 상황에 따라서 여기다 eating을 쓸 것이냐 to eat을 쓸 것이냐 다를 수 있다. 자, 먹는 거. 뭘 먹어요? 밥을 먹어요. 세 번 먹어요. <laughs> 이렇게 나눌 수도 있지만요. 됐어요? 그냥 하나 합쳐갖고 세 번의 밥. 요건 영어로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밥. 밥이 뭐예요, 영어로? Rice? Rice? <laughs> 이거 쌀만 퍼먹는 거예요. 아니고요. 식사 그래가지고요. Meal이란 단어를 쓰죠. Meal. 그죠? 우리 저 아이들 이유식 할 때 밀이란 말 많이 붙지 않나요? 뭐 무슨 아기 밀 뭐 이런 거. 그래서 그 밀이요. <laughs> 저기 보리 밀 할 때 밀이 아니고요. 요거예요, 요거. 아이들이 먹는 식사라고. 그래서 three meals. 됐죠? 세 번의 식사. 그래서 eating three meals. 세 번의 식사를 먹는 거. 하루에, 그죠? 이거 이틀에 세 번 먹으면 안 되죠. 그죠? 하루에, 하루당 그랬으니까 뭐예요? Per day 또는 a day. 좋죠? 그죠? 주어가 이만큼이에요. Eating three meals a day. 됐습니까? 여기 주어고요. 이게 어쩌다고? equal 중요하다. 그죠? 그래서 is important. 이렇게 가시면 되겠죠. 우리가 이 eating을 뭐라고 한다? 동명사라고 한다. 그러나 박기범 강사 뭐라 한다? Ing의 명사적 용법이라고 한다. 선생님, <laughs> 동명사가 편한데요? 아, 그럼 그 동명사 하세요. <laughs> 자, eating, 먹는 겁니다. 지금 먹고 있어요. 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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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했을 때 eating, 먹는 거. 됐습니까? 뭐가? 아, 먹는 거. 먹는 거라는 건 우리 문제고요. 영어에서는 그냥 이거예요. Eating. 됐습니까? 자, 그래서 eating three meals a day is very important. 됐죠? 주어가 기니까 뒤로 보낼 수도 있겠죠. 그죠? 그래서 it is important. 됐죠? 그 다음에 자꾸 이거 저 가주어로 보내시면 여기다가 to eat으로 쓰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Eating 쓰셔도 되는 거예요. 왜 굳이 뒤로 보낸다고 다 to를 바꿔. 그러실 필요 없고요. 그냥 eating 바로 가시면 돼요. 오케이? It is important eating three meals a day. 됐습니까? 지금 먹고 있으니까. 그죠? 봐, 새끼 다 먹고 있잖아. 아, 이거 중요한 거야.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먹자 이거죠. Ing를 썼어요. 됐습니까? 자, 그래서 첫 번째 예문 해봤고요. 여러분 하루 세끼 잘 챙겨 드세요. 두 번째. <laughs> 그는 새 차를 사달라고, 새 자동차를 사달라고 아내를 설득하는 중입니다. 뭐 사달라고든 뭐 사라고든 뭐 그거는 좀 이따 확인하시고요. 그는 새 차를 사고 싶은 거예요. 근데 자기가 못 사잖아. 대한민국 남편이 뭐 간이 부었어요. 그죠? 아내한테 <laughs> 설득을 하고 있는 거예요. 왜 우리가 새 차를 사야 되는지, 그죠? 설득을 하고 있습니다. 잘 봅시다. 주어는 짧았어요. 그죠? 그는 서술어가 뭐예요? 새 차를 사달라고 아내를 설득하는 중이다. 이게 다 서술어예요.
기니까 한마디로 그는 뭐예요? 그는 설득하는 중입니다. 아, 이게 보이시죠? 아, 보이시죠? 지금 이거 하고 있잖아. 아, 그래서 he is persuading. Persuade라는 단어 좀 어렵죠? 설득하다란 말이에요. Persuading, persuading. 그렇죠? 지금 이거 하고 있잖아. 응, 보이시죠? 이거를 영어로 뭐로 표현한다? Persuading 한다. 됐습니까? 그래서 he is persuading. 됐죠? 그러면 궁금한 게 뭐예요? 이 설득하다란 말에는 궁금한 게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누굴 설득하는지가 있어야 돼요. 또 하나, 뭐 하라고, 뭐를 설득하는데 내용이 있어야죠. 그죠? 이 두 가지가 다 궁금해요. 찾아볼까요? 누구를 설득하는 거예요? 아내를 설득하죠. 그 다음에 뭐 하라고 설득하는 거예요? 새 차를 사라고 설득하는 거예요. 두 가지가 다 나온단 말이에요. 사형식은 아니지만 여러분 궁금한 거대로 가는 거예요. 자, 설득하고 있어요. 그랬으니까 뭐가 궁금해요? 누굴 설득하는데 아내죠. 내 아내에서 my wife 하시면 큰일 납니다, 여러분. <laughs> 그 남자 와이프를, 그죠? 그래서 his wife. 됐습니까? He is persuading his wife. 아내를 설득하고 있어요. 됐습니까? 뭐 하라고 설득을 하고 있어요? 새 차 설득하고 있어요? 사라고 설득하는 거예요. 한마디로는 사라고 설득하는 거죠. 자, 사다는 뭐예요? buy죠. 사라고는 뭐라고 하나요, 영어에서? 사라고. 분명히 buy, 사다라는 buy를 살짝 바꾸는 건데 지금 사고 있는 중이에요? 앞으로 살 거예요? 사고 있는 중이면 설득할 이유가 없죠. 그죠? 지갑만 건네주면 되는 거예요. 앞으로 사라고, 사라고 하니까 여기서 뭐가 온다? To buy예요. To buy. 당연히 to buy예요. 왜? 아직 안 샀으니까. 이거를 우리가 한국 사람들은 persuade A to B 뭐 이렇게 해서 또 숙어로 막 외워. 당연히 to지. 그죠? 참 우리 영어 힘들게 공부했어요. He is persuading his wife. 뭐 하라고? 사라고. 뭘 살까요? A new car를 사라고 설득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런 문장 우리가 다 멋있게 만들어 봤죠. 그죠? 됐습니까? 이거를 persuade A to B라는 숙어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예, 숙어가 이렇게 숙어가 되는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우리는 이유를 확인한 거죠. 설득을 하고 있죠. 뭐가 궁금해? 누굴? 그의 아내를 뭐 하라고 설득하는데 사라고. 뭐를? 새 차를. 됐습니까? 시작. He is persuading his wife. 뭐 하라고? To buy. 뭐를? A new car. 생각을 영어로 담는 거예요. Persuade A to B라는 숙어를 외워서 영어로 담는 게 아니라 내 생각을 한마디로 정리해서 담는 거죠. 되셨습니까? 아, 고급 문장이었어요. 사라고 부추기는 거죠. 자, 그다음에 세 번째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laughs> 이 강의를 보고 있는 사람은 아주 현명합니다. 그죠? 똑똑하지 않으면 이 한마디, 두 마디, 이 한마디로 공식 Essential Writing을 공부하지 않아요.
따라서 여러분, 이 강의를 보고 계신 여러분들은 아주 훌륭하십니다. 그죠? 현명하시죠? <laughs> 자, 이 강의를 보고 있는 사람, 여기 주어죠, 그죠? 어쨌다고? 아주 현명하다고. 됐습니까? 자, 주어가요. 이 강의를 보고 있는 사람이 다 주어인데 한마디로 이 강의예요? 아니면 보는 거예요? 아니면 사람이에요? 네, 그죠? 누가 똑똑하다는 거야? 네, 사람이죠. 그렇다 그래서 그냥 사람 쓰시면 안 돼요. 이 강의를 보고 계신 분 한마디로 하면 뭐예요? 사람이에요? 아니죠. 그분 참 똑똑하시네. 고분, 그분 이러시죠? 그죠? 한마디로 줄였을 때 그냥 분 이러진 않아. 사람 이러진 않아. 아, 그 사람 그 똑똑하네 이러죠. 그죠? 됐습니까? 그 사람 해야 어떤 사람, 이거 강의 보는 사람 이렇게 흘러가잖아요. 됐어요? 그냥 사람 참 똑똑하네 그거 아니에요. 참 그 사람 똑똑하네. 그래서 첫 단어가요, the person하고 the가 붙는 거예요. 관사가 이렇게 걸리는 거죠. 아, 참 그 사람, 그분 어떤 분이에요? 이 강의 분이 이 강의 사람이에요? 아니면 보고 있는 사람이에요? 보고 있는 이지. 뭐 하고 있어요? 보고 있잖아요. 그죠? 지금 보고 있는 중이면 watching이고 앞으로 볼 거면 to watch겠지, 그죠? 여기서 뭐가 답이에요? watching이 답이죠. 됐습니까? 아직은 이 프로를 안 보시면 앞으로 보실 시청자분들은 the person to watch 하시면 돼요. 보실 분들. 됐죠? 지금 보고 계신 분이니까 the person watching. 뭐를 보고 있나요? 이 강의. 강의가 영어로 뭐죠? 강의. Class. class도 좋아요. 그러나 저는 this lecture라고 써놨습니다. 됐죠? 그죠? 한마디로 누가? The person. 어떤 분인데? Watching. 보고 있는 중이죠. 뭐를? This lecture. 이게 다 주어예요. 이거 다 해놓고 똑똑하십니다. 넘어가야죠. 그 다음에 이 사람 equal, 그죠? 그래서 is very smart. 자, 현명하다 그래서 wise라는 말도 좋은데요. Wise는 좀 뭔가 이 지혜롭다. 느낌이 조금 지혜롭다, 약간 big word예요. 좀 큰, 뭐 이제 일상에서는 잘 안 쓰는, 그죠? 그래서 smart 이거 제일 많이 쓰죠. Is very smart. 됐죠? 됐습니까? 여기서 watching이란 ing 이거 우리가 현재 분사, 후치 수식 이렇게 어려운 말로 하지만 형용사적 용법이다. person을 뒤에서 꾸며준다. 정리하시면 돼요. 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The person watching this lecture is very smart. 자, 네 번째 예문. 길을 걷다가 나는 그녀를 우연히 만났습니다. 그죠? 길 가다가 꼭 우연히 만나요. 그죠? 누군지는 내가 말을 안 하겠어요. 자, 나는 길을 걷다가 그녀를 우연히 만났어요. 한마디로 뭐가 어쨌다고? 좀 빨리 가볼게요. 한마디로 네, 나는 만났습니다. 그죠? I met.
누굴 만나는데 궁금하시죠? 누굴 만났을까? 그녀니까 her. 됐죠? 그럼 뭐 남았어요? 길을 걷다가 하고요. 우연히 하고 두 개 남았어요. 길을 걷다가도 부사고요. 우연히도 부사예요. 야, 나 뭐 그녀 만났어. 그럼 언제 만났어? 아, 길 걷다가. 언제에 해당한 말이죠? 부사예요. 그 다음에 어떻게 만났는데? 우연히. 이것도 부사예요. 그러면 우리는 뭐부터 간다? 짧은 거부터 간다. 그죠? 우연히를 먼저 쓰겠습니다. 우연히 영어로 뭘까요? 우연히는요, 이 우연에 의하여, 그래서요, by chance라고 불러요. By chance. Chance에 의해서, 기회라고 우리가 알고 계시면요, chance라는 말은 우연이에요. 그러니까 이 하늘이 주신 기회. <laughs> 그러니까 우연이지 뭐. 됐어요? 그래서 I met her by chance. 그래서 meet by chance 그러면 우연히 만나다 이런 숙어도 있습니다. 됐죠? 나는 만났습니다. 그녀를 우연히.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해요. 길을 걷다가 그랬네요. 한마디로 뭐예요? 길이에요? 걷다가예요. 그렇죠. 걷다가 어쩌다가 만났는데 어쩌다가 걷다가. 자, 걷다는 walk죠. 걷다가로 살짝 바꾸려 그러면 그렇죠. Walking. 됐습니까? 아니, 선생님 walking은 걷는 거 아닙니까? <laughs> 궁금해 하시는 대로 가시는 거예요. 나 그녀를 우연히 만났어. 어쩌다가 어쩌다가 <laughs> 걷다가. 어디에서 걸어요? 길 위를 걷죠? 길 아래를 걸으면 큰일 나요. 그죠? 길 위를 걸어요. On the street. 됐습니까? 예. 이때 walking을 우리가 뭐라 그런다? 현재 분사 구 이렇게 좀 어려운 말로 부르지만 그냥 부사적 용법이다. 어쩌다가 걷다가. 되셨죠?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I met. 누굴 만났어요? Her. 어떻게 해요? By chance. 뭐 하다가? Walking on the street. 연결해서 시작. I met her by chance walking on the street. 되셨죠? 이거는 뭐 물론 이제 정확하게는 앞에다가 while walking 하시면 좀 더 정확하게는 되죠. 그죠? 참고하시고요. 다섯 번째 예문. 야, 이제 막 신나죠? 이거 ing 하나 알았더니 막 별의별 문장이 다 되네. 그죠? 너 그 컴퓨터 게임 하는 거 끝냈니? 야, 간만에 그죠? 의문문이 나왔습니다. 의문문. 자, 의문문도 여러분 주어 동사 바꾼다 그러잖아요. 그죠? 그거 알고 계시면 되고. 한마디로 뭐예요? 너 끝냈어? 요거죠? 너 끝냈어? 요것도요. Are you? <laughs> 이러시면 곤란해. 그죠? 왜냐하면 한마디로 잘 들여다보시면 너 뭐뭐 했니? 이 얘기는, 너 끝냈니? 이 얘기는요. 너 했어? 안 했어? 더 줄일 수 있잖아. 아니, 했냐고 안 했냐고. 너 했니? 너 했니? 이거 뭐예요? Did you? 그죠? 너 했어? 이거는 뭐예요? You did. You did. 너 했어? 너 했니? 물어보는 거니까 뒤집어야죠. Did you? Did you? 한마디로 뭐야? 했어? 안 했어? Did you?
뭘 했는데 뭘 끝냈냐고. 그래서 finish. 이래서 did you finish라는 의문문도 그래서 나오는 거예요. 됐죠? 이거 are you finish 이러시면 <laughs> 곤란해요. 했니 안 했니 이거 물어봐야 돼. 너 컴퓨터 게임 끝냈어 안 끝냈어 했는데 너 했니 안 했니 이렇게 물어봐요. 너 이니 아니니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그죠? 그래서 did you finish? 자, 뭘 끝냈습니까? 그랬을 때요. 그 컴퓨터 게임 그래갖고 그냥 the computer game 하셔도 되는데 여기는 하는 거를 끝냈냐 이거죠. 그죠? 컴퓨터 게임 하는 거를 끝냈어. 물어봤으니까 한마디로는 뭘 끝낸 거예요? 하는 거 끝냈니 안 끝냈니? 너 아까 그거 게임하고 있었잖아. 그죠? 게임 하다는 뭐예요? play란 동사를 쓰잖아요. 그래서 did you finish playing? 이렇게 와요. 하는 거, 게임 하는 걸 끝냈니? 뭐를 플레이 하나요? The PC game, the computer game 이렇게 하겠죠. 근데 우리가 이런 문장을 쓸 때 여러분들이 finish는 다음에 목적어로 동명사 ing만 온다 이걸 외웠거든. 그래서 finish 다음엔 ing, finish 다음엔 ing 이렇게 했는데 누가 미국 사람들이 finish는 동명사를 목적어로 취해야 되니까 ing를 써야 돼 이러고서 얘기를 하냐고요. 끝내려고 하면은요, 여러분. 끝내려고 하려면 아직 안 했으면 그걸 끝낼 수 있어요? 시작도 안 했는데? 끝내려면요, 하고 있어야 그걸 끝내요. 그러니까 당연히 finish 다음엔 ing가 오죠. 지금 플레이를 하고 있어야 그걸 끝내지. 아직 하지도 않고 앞으로 할 것. To play를 쓰면 안 되는 거예요. 의미상, 논리적으로. 그러니까 finish 다음에 동명사가 목적어로 온다 하는 걸 외울 필요가 전혀 없는 거라고. 근데 이거를 다 외우게 해놨어요. 왜 그런지를 잠깐만 생각해 보면 다 알 수 있는데, 그렇죠? 지금 하고 있는 거야. 막 하고 있어요, 게임. Playing. 이거 너 끝냈어? Finish 다음에 ing가 오는 경우죠. 됐습니까? 너 했니 안 했니? <laughs> Did you? 했어? Did you? 뭘? Finish. 뭐를? Playing the PC game. 이렇게 흘러가는 거예요. 되셨죠? 자, 하나 더 볼게요. 여섯 번째, example 6. 그는 엄마에게 자기 꿈에 관해 말하는 걸 포기했습니다. 이 엄마한테 자기 꿈을 막 얘기를 하는데 엄마가 이해해줘요? 안 해줘요? 안 해주지. 엄마가 원하는 건 그냥 무조건 이런 이런 일을 해야만 해. 막 이렇게, 그죠? <laughs> 아이들이 꿈을 얘기를 안 하는 시대예요. 아이들이 자기 꿈을 찾는 게 아니라 엄마의 꿈을 이식받죠. 그죠? 그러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는 엄마에게 자기 꿈에 관해 말하는 걸 포기하게 되는 거죠. 자, 한마디로 뭐가 어쨌다고? 그는 포기했습니다. 영어로는 he gave up. Give up의 과거죠. 그죠? Give는 주다고요. up은요 완전이에요. 그러니까 주는데 완전히 줘버려. 이게 포기하는 거지. 그죠? 그래서 포기하다예요. 그래서 he gave up.
그럼 포기했죠. 뭘 포기했어요? 엄마를 포기하면 안 돼요. 자기 꿈을 포기하면 안 돼. 말하는 걸 포기했지, 그죠? 말하는 걸 포기했어요. 한마디로는 말하는 걸 포기한 거예요. 됐습니까? 그러면 말하는 거, 그러면 말하다, 이야기하다는 talk인데, 그죠? 살짝 바뀌어야 돼. 말하는 거, 그러면 to talk 할까? Talking 할까? 뭐가 좋을까? <laughs> 하여튼 여기는 talking으로 써놨어요. 왜 그럴까요? Give up 다음에는 ing가 목적으로 옵니다. Finish 다음에는 ing가 목적으로 옵니다. 이런 법이 있기 때문이 아니라 포기하려 그러면 하고 있어야 그걸 포기하지. 아직 시작도 안 하고 앞으로 할 건데 그걸 어떻게 포기해요? 이야기하고 있어요, 지금? 여태까지 해왔죠? 그러니까 talking으로 바뀌는 거죠. 당연히 give up 다음에는 ing가 와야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이걸 외우고 있어. Give up ing. 자, 그래서 그는 포기했습니다. 뭐를? 이야기하는 걸. 누구한테 이야기를 해요? 이야기한다 그랬으면 누구한테? 엄마에게. 우리 엄마 아니에요. 그죠? <laughs> 어? 그 사람 엄마지. 그래서 to his mom. 됐죠? 그럼 뭐에 관해서? 자기 꿈에 관해서. 그래서 my dream 하시면 안 돼, 이거. 그 사람이에요. 그래서 about his dream. 이렇게 들어오겠죠. 됐습니까? 예. 그래서 give up ing 요거 외워두신 분들은 좋지만 외우는 게 아니에요. 오케이? 예. 자, 그래서 그는 포기했습니다. 시작. He gave up. 뭐를요? Talking. 누구한테? To his mom. 뭐에 관해서? About his dream. 그의 꿈에 관해서. 자, 여기서도 give up 다음에 ing 오는 이유를 쭉 설명을 드렸어요. 이해 팍 되시죠? 그죠? 좋아요. 자, 일곱 번째. <laughs> 당신 자신의 아이들을 협박하는 걸 멈춰야 합니다. 이제 보시는 학부모님들 찔리는 분들이 좀 계실 것 같은데, 그죠? 요새는 아이들을 위한다 그러면서 자꾸 협박을 해요. <laughs> 너 그러면 큰일 난다. 너 그러다가 너 넘어지면 안 된다. 뭐, 그죠? 너 공부 안 하면 너 나중에 뭐 된다, 뭐 된다, 뭐 이렇게. 예. 부모님은 좋으라고, 그죠? 아이를 위해서 하는 말이지만 아이한테는 그 협박으로 들릴 수 있거든요. 그죠? 불안해지거든. 불안하면 공부 못 해요. 공부는요, 마음이 편안해야 돼요. 그죠? 예. 그래서 당신 자신의 아이들을 협박하는 것을 멈춰야 합니다. 한마디로 뭐예요? 당신 멈춰야 돼요. You must stop. You have to stop. 요거죠. 그죠? 당신 멈춰야 됩니다. 뭘 멈춰요? 당신 자신의 아이들을 멈추는 거 아니죠. 그죠? 협박하는 걸 멈춰야지. 협박하는 걸 멈춰야 돼요. 됐어요? 누구를 협박해요? 당신의 아이들을. 순서는 이렇죠. 자, 협박하다라는 단어가 좀 어려운데 여러분 뭐 threaten이라는 단어가 있을 수 있어요. threaten, 그죠? 위협하다란 말인데 이런 단어 많이 씁니다. 예, bully, bully. 예, bully란 말이요, 이 윽박지르는 거예요. 그 돈, 저 뭐야, 등치 큰 애가 막 그 돈 저 뺏는 것처럼, 예, 윽박지르다. 그죠? Bully란 단어인데 bully는 윽박지르다고 협박하다죠. 협박하다. 근데 협박하는 걸 멈춰야 되잖아. 살짝 바뀌어야죠. 그죠? 여태까지 협박을 해왔을까요? 아니면 이제 막 하려고 할까요?
멈출라 그러면 해와야지. 그래서 bullying이에요. 이걸 to부정사로 써야 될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그죠? 근데 또 우리는 이걸 stop ing로 외우죠. Quit도 마찬가지죠. Quit ing. <laughs> Quit도 그만두다니까. Quit도, 그죠? 외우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bullying 하는 걸 멈춰야 됩니다. 누구를 bullying 할까요? 당신 자신의 아이들. 그래서 your own children. 이렇게 오겠죠. 됐습니까? 여기도 ing가 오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stop ing, finish ing, 뭐 give up ing 이렇게 또 keep ing도 있죠. keep도 유지하려 그러면은 하고 있어야 유지를 하지. 아직도 안 했는데 어떻게 유지를 하겠어요? 이런 건 숙어들은요, ing가 오게 되는 다 논리적인 이유가 있다. 그 논리를 여러분 보시면 ing가 뭔지를 알면 외우는 게 아니죠. 그 영어는 재밌어지는 거예요. 오케이. 자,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이 ing 우리 쭉 한번 살펴봤는데요. 우리 뒤에 가서는요, to부정사 ing 막 이런 거 섞여가지고 막 그 여러 가지 문장을 만들 거예요. 지금 기초를 하고 있으니까요. 잘 잡아두세요. 자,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박기범 강사였습니다.